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백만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노자를 우리말로 옮겼다, 노자를 우리말로 옮겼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류영모는 스무 살 때부터 노자를 읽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예순아홉 살에 우리말로 옮겼습니다. 그때 와이엠씨에이 연경반에서 노자를 강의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등사본을 만들어 연경반에 나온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뒤에 천구백육십팔 년 빗골에 내려가 있는 동안에 번역한 것을 다듬어서 대학 노트에 정서하였습니다. 그것을 광주 와이엠씨에이 총무를 지낸 김천배가 복사 제본에 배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류영모의 우리말 옮김에 박용호가 풀이를 붙인 에세이 노자를 무예출판사에서 출판했으나 절판되었고, 천구백구십팔 년에 박용호가 옮기고 풀이한 노자를 두레출판사에서 출판했습니다. 류영모의 노자 우리말 옮김을 보면 눈이 번쩍 뜨이면서 이렇게도 옮길 수 있구나 하고 놀라게 됩니다. 노자 번역을 보면 한 글자도 군더더기의 말이 없습니다. 정곡을 찌르는 올바른 뜻풀이로 빈틈이 없습니다. 순 우리말만 써서 한자 낱말은 거의 없습니다. 노장을 연구하는 성균관대학교의 송항용이 말하기를 우리말로 번역된 노자 가운데는 류영모의 번역이 가장 잘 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도올 김용옥은 그의 책 노자와 이십일 세기에서 다석 류영모 선생을 만나지 못한 것이 천추의 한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배운 스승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노자 이래 으뜸가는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번역은 곧 올바른 해설을 겸합니다. 중국의 왕필이 다시 살아난다 해도 류영모의 해설에 경탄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노자는 유학의 학자가 아니라 위도의 도인입니다. 그러므로 노자는 자아를 초월한 도인이라야 바로 알지, 고문헌 연구만 한 학자는 바로 알 수 없습니다. 노자 이십 장에 이귀식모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한학자 김경탁이 우리말로 옮기기를 밥을 주는 어머니인 자인을 사랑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이는 어미의 품속이 그립다 라고 옮겼습니다. 그러나 류영모는 어머니 먹기를 높이노라 라고 옮겼습니다.
글자 새김으로나 뜻풀이로나 류영모의 옮김이 얼마나 월등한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얼마나 뜻이 달라지는가를 헤아리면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에 어머니는 도임은 말할 것 없습니다. 예수는 하느님을 아버지로 비겼지만 노자는 어머니에 비긴 것입니다. 도인 하느님은 남녀의 상대성을 초월했기에 아버지도 아니고 어머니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또한 아버지로 비길 수도 있고 어머니로 비겨도 됩니다. 어머니를 먹는다는 말은 어머니인 도를 먹는다는 뜻입니다. 도는 무소부재한 성령입니다. 노자는 대도범해라고 하였습니다. 도는 두루 퍼졌다 또는 두루 뚫렸다는 뜻입니다. 무소부재와 같은 뜻입니다. 그 성령인 도를 숨쉬는 것이 어머니를 먹는 것입니다. 몸의 코로 대기를 마시듯이 마음으로 대도를 숨쉬는 것이 어머니인 도를 먹는 것입니다. 노자 사십일 장에도 그저 도만이 잘 빌려주고 또 이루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는 말하기를 사람은 밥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으로 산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노자는 이귀식무라고 나타낸 것입니다. 이처럼 그 뜻이 하늘과 땅처럼 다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도를 깨닫지 못한 학자들이 도의 경전을 풀이한다는 것은 소경이 지도를 그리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노자를 풀이하는데 도를 잘못 알고서 무슨 풀이가 바로 될 수 있단 말인가? 노자를 배우려면 노자의 무극사상부터 배워야 합니다. 지엽 말단에 매달려서 무슨 노자를 안다고 하겠는가? 노자는 이르기를 몸은 한창이 지나면 늙는다. 이 일로 도 아니라 하니 도 아니면 일찍 그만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물질로 된 것은 하루살이에서 사람에 이르기까지, 분자에서 우주에 이르기까지 시간차는 있어도 모든 것이 늙어 없어집니다. 이것은 비롯도 없고 마침도 없는 도가 아니고 비롯도 있고 마침도 있는 부도이기 때문입니다. 부도는 고집도 집착도 말고 일찍 그만두라는 것입니다.
도 아닌 것에 집착하지 않고 고집하지 않는 것을 노자는 무위라고 하였습니다. 제 나를 죽이고 세상을 버리고 하느님의 뜻을 쫓는 것이 무위입니다. 하느님의 뜻만 따르면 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도는 세상을 초월한 진리를 말합니다. 도는 아무것도 바라는 마음이 없이 언제나 주인을 섬기는 종의 마음을 가질 때 이루어집니다. 참으로 진리를 찾으려면 생명을 내걸고 실천해 보아야 합니다. 도는 참나입니다. 이게 노자가 말하는 도의 무위입니다. 예수는 노자가 말한 무위의 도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가르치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가르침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려는 사람이면 이것이 하느님으로부터 나온 가르침인지 또는 내 생각에서 나온 가르침인지를 알 것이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그대로 할 뿐이지 무슨 일이나 마음대로 할 수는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아들도 할 따름이다. 류영모는 삶의 목적이 이 세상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삶의 목적은 하늘 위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란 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노자는 도라 하고 석가는 법이라 하고 예수는 얼이라 하였습니다. 노자, 석가, 예수의 말씀을 읽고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였다면 잘못 읽은 것입니다. 얼본 여러분, 경전을 학자가 풀이하거나 번역한 것을 읽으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얼사람이 풀이하거나 번역한 것을 읽으면 그 뜻이 뚜렷해집니다. 경전을 해설하고 번역할 수 있는 이는 얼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자라고 덤벼들다가는 엄청난 오류를 남길 뿐입니다. 학자들이 번역한 것을 백 번 읽는 것보다 깨니가 번역한 것을 한 번 읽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